안녕. 세계 고전문학을 요약하고 해석해주는 네버엔딩 클래식이야. 오늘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를 소개해줄게. 그는 쿠바에서 홀로 고기를 잡던 노인이야. 하지만 84일 동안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지. 마을 사람들은 산티아고를 운수가 바닥난 상태, 즉 살라오라고 불렀어. 노인은 몹시 따르는 꼬마가 하나 있었는데 그의 부모조차 노인을 살라오라 부르며 아들이 노인과 못 다니도록 했어. 하지만 소년은 여전히 산티아고를 사랑하지. 노인과 소년은 서로 잘 맞았거든. 특히 고기잡이와 야구를 사랑한다는 점에서 말이야. 노인은 소년과 이야기를 나누다 어느새 잠이 들었어. 꿈속에서는 노인이 젊었을 적 아프리카 해안가에서 봤던 사자들이 나왔어. 더 이상 폭풍우와 죽은 아내는 꿈에 나오지 않았어. 아직 해는 뜨지 않았지만 노인은 깨어났어. 고기를 잡으러 가야 하거든. 마침 9월인데 9월은 큰 물고기가 다니는 때야. 또 오늘은 고기를 못 잡은 지 85일째 되는 날인데 85는 행운의 숫자거든. 그래서 오늘은 왠지 거대한 물고기를 잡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 순조로운 항해는 계속되었지. 노인은 무리하게 속도를 내지 않고 꾸준히 노를 저었어. 차츰 해가 뜨고 어느새 멀리까지 나왔어. 소년이 준 미끼를 낚싯바늘에 끼우고 먹이가 잡히길 기다렸어. 해가 완전히 떠오르자 잔잔히 물결치는 바다에 빛이 반사되어 눈이 부셨지. 정오가 되고 뜨거운 햇빛으로 땀이 등을 타고 내려왔어. 바로 그때 거대한 청새치 한 마리가 미끼를 문 거야. 노인의 손끝에서 거세고 무거운 힘이 느껴졌지. 노인은 두 팔로 힘껏 줄을 끌어당겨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어. 오히려 어마어마한 물고기의 힘에 노인과 배가 그에게 끌려가는 처지였어. 밤이 되어도 물고기는 꾸준히 헤엄을 쳤어. 노인은 여전히 끌려갔지. 노인의 손에서는 피가 흘렀어. 심지어 저리기도 해. 하지만 노인은 화를 내기는커녕 강인한 물고기에게 존경심을 느꼈지. 이 순간 소년과 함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지 생각도 잠깐 들었어. 다음 날 해가 밝았는데도 물고기는 지치지 않아. 노인은 물고기에게 사랑이 느껴졌어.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더욱더 물고기를 죽이겠다는 다짐도 했지. 마침내 물고기가 수면 위로 올라왔어. 햇빛을 받은 물고기는 눈부시게 빛이 났어. 노인은 물고기를 잡고 싶은 마음이 더 강렬해졌어. 그렇지만 오후 내내 물고기에게 끌려만 다닐 뿐이었어.
문득 요즘 자주 꾸는 사자 꿈, 보고 싶은 소년의 얼굴, 젊었던 시절 팔씨름으로 동네를 제패했던 기억을 떠올렸어. 그러다 밤이 되었지. 노인은 그나저나 저 물고기가 밥은 먹었나 모르겠네 란 생각이 들었어. 노인이야 낚싯줄을 잡은 채로 한 손씩 번갈아가며 다른 생선을 먹을 수 있었지만 물고기는 아니었거든. 노인은 몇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물고기가 걱정되었지. 그러다 노인은 잠깐 잠을 잤는데 꿈에 사자가 나왔어. 그때였어. 낚싯줄이 빠르게 풀리는 거야. 물고기의 등이 수면 위로 나타났지. 물고기는 뱅글뱅글 노인의 배를 배회했어. 노인은 현기증이 나기 시작했어. 정신도 아득하고 쓰러질 뻔도 해. 노인은 정신을 차려서 마지막 남아있는 힘과 옛날의 자존심 전부를 끌어모아 물고기 옆구리에 작살을 꽂았어. 그러자 굉장한 힘과 아름다움이 가득한 거대한 물고기의 몸뚱이가 수면 위로 솟구쳤어. 마침내 노인은 오랜 사투를 끝마치고 승리를 한 거지. 하지만 노인의 돛단배에는 물고기를 실을 수가 없었어. 결국 배 옆에 물고기를 묶어두고 되돌아가는 수밖에 없었지. 그러나 문제는 지금부터였어. 바다로 퍼져나간 물고기의 피가 상어의 후각을 자극한 거야. 아주 큰 청상아리였지. 상어들은 노인의 배로 다가와 물고기를 한 움큼씩 뜯어먹었어. 상어에게 살점이 뜯겨진 물고기를 보자 노인은 마치 자신이 물어뜯긴 것 같았어. 상어들은 계속 몰려왔지. 노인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상어들과 싸웠어. 그러나 상어들은 노인의 공격을 받으면서도 집요하게 물고기를 뜯어먹었어. 밤이 다 가도록 노인은 상어떼와 싸웠으나 역부족이었지. 물고기는 이미 뼈만 남았어. 노인은 상어들에게 완전히 패배했음을 인정했지. 물고기를 잡은 것에 후회하며 물고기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했어. 섬에 돌아온 노인은 곧바로 집으로 들어갔어. 아침이 되자 노인의 배 옆에 묶여있던 물고기 뼈를 본 마을 어부들은 깜짝 놀랐지. 뼈가 5.5m나 됐거든. 소년은 노인을 찾아갔어. 그의 손을 보았고 울음을 참지 못했지. 노인의 옆에 앉아 깨어날 때까지 기다렸어. 소년을 본 노인은 자신이 패배했다고 이야기했지. 그리고 노인은 다시 잠이 들었어. 소년은 옆에 앉아 그를 계속 지켜보았지. 노인은 사자 꿈을 꾸고 있었어.
이 작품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에게 퓰리처상과 노벨문학상을 가져다 주었어. 등장인물이 노인과 소년밖에 없는 이 간단한 소설이 오늘날까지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뭘까? 그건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노인이 바다에 대항하며 좌절과 실패를 극복하고 마침내 승리하지만 한편으로는 패배하는 과정을 통해 삶과 죽음이라는 심오한 주제를 간결한 문체로 담아냈기 때문이야. 노인에게 바다는 세상이고 삶이었어. 그는 자신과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청새치에게 사랑을 느꼈지. 그리고 그와의 대결에서 승리하는 것은 노인에게 굉장한 자부심이고 더 나아가 존재의 의미를 설명해주지. 강인하게 묘사되는 노인이지만 사실 노인은 고독하고 나약한 사람이야. 소년의 빈자리를 쓸쓸해하고 청새치에게 말을 걸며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는 부분을 통해서도 엿볼 수 있지. 아무리 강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그 내면은 약하다는 것을 작가는 묘사한 거야. 노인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뼈뿐인 청새치를 가지고 왔지만 그를 잡은 3일의 과정은 노인에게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인생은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과정도 중요하거든. 비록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지만 부정행위를 한 사람과 낮은 점수를 받았을지라도 열심히 공부하고 최선을 다한 사람. 둘 중에 승리한 사람은 과연 어느 쪽일지 여러분들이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한편 이 소설의 저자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육군 상사로 예편한 미국의 소설가야. 그는 모험적인 삶을 살았지. 스페인 내전과 제1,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였고 무공을 인정받아 훈장도 수여받았어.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는 전쟁에서 겪은 그의 경험이 잘 묻어나는 소설이야. 또 그는 낚시를 좋아했어. 마지막 작품 노인과 바다는 그가 쿠바에서 낚시를 하던 경험을 토대로 10년 동안 써낸 작품이야. 그러나 헤밍웨이는 1961년 후속 작품에 대한 부담감, 노화에 대한 스트레스 등으로 알코올 중독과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엽총으로 자살을 했어. 그는 인간은 패배하는 존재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파괴될지언정 패하지는 않는다. 실패하는 사람의 대부분의 원인은 자기를 믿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어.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책을 펼치는 순간 그 속에서 무한한 하나의 세계가 열리는 거야. 한쪽씩 책장을 넘길 때마다 우리는 주인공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는 거지. 즐거움과 슬픔, 어려움을 함께 하다 보면 마지막 장을 덮을 땐 우리 곁에 어느샌가 친구 하나가 생겨나지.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산티아고라는 친구가 생겨나겠지?
앞으로 나와 함께 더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그럼 안녕.